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이제 감평 길잡이 황현아 평가사입니다. 2024년 신년 계획을 세우면서 감정평가사 수험 생활을 시작해보자는 다짐을 한 지 늦게 오길 바랬던 1차 시험은 빠르게 지나 시험 결과에 따라 다음 계획을 세워보니 벌써 1차 시험의 부담은 줄고 덜고 2차 시험만을 공부하며 쉼없이 달리고 보니 시간은 훌쩍 뛰어서 벌써 6월이 되었습니다. 수험 생활이 처음이라 길을 잃은 초시생분들, 어디로 어떻게 가야 할지 모르겠는 N시생분들, 생활 속 작은 고민부터 조언이 필요한 속 깊은 고민까지 어서오세요. 여기는 감쪽 상담소입니다. 처음에 독조 진행을 하시면서 설문조사 했던 거를 바탕으로 여러 가지 고민들이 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에 대한 고민들을 몇 개 뽑아가지고 제가 좀 사연을 읽어드리고 거기에 대해서 좀 해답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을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감쪽 상담소 제대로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그래서 여러 가지 사연들을 보내주셨는데 제가 이제 사연들을 추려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사연인데 사실 이건 사연이 두 개였어요. 근데 결국에는 좀 비슷한 질문인 것 같아서 제가 좀 묶어서 같이 사연 한번 읽어드리고 같이 이거에 대해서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답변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사연은요. 잠시만요. 첫 번째 사연입니다. 실전처럼 시험을 보니까 제 실력을 매번 확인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근데 이제 동시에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는 일이 좀 있었나 봐요. 주변 사람들은 계산기도 좀 빨리 치고 잘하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목차 잡고 분석하는데도 오래 걸려요. 심지어 계산기 치는 속도도 엄청 느리고 계산기 실수도 엄청 많이 해서 답이 제대로 나온 게 별로 없어요. 1번 문제에서 제대로 풀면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뒤에 문제는 손도 못 대고 끝나는 경우가 많은데 제가 잘 할 수 있을까요? 사연이 하나 더 있습니다. 독종할 때는 혼자 공부할 시간이 너무 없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하루에 독종하고 수업 있는 날은 수업이 대부분인데 혼자 공부할 시간이 3, 4시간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한 문제를 2시간 넘게 풀다 보니까 문제는 많이 풀어보지도 못하고 다음날 독종을 하고 이런 것들이 좀 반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잠을 줄여야 하는 걸까요? 제가 잠을 2시간 반만 자면서 공부도 해봤는데 그럼 일주일 동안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져서 좀 비효율적인 것 같아서 고민입니다. 독종 2주하고 일주일 혼자 공부할 시간 정리 주간이 또 있는데 그러면 또 복습 조금 하고 진도 또 빼다 보면 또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릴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잘 하고 있는지 독종 시작하면 또 계속 허덕허덕 거리는 게 아닐까 걱정이 됩니다. 라는 두 가지 사연이 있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좀 답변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좀 공감할 수 있는 사연일 것 같습니다.
독종 실무 시간에는 우리가 입문 문제집, 중급 문제집을 가지고 시험 형식으로 우리 문제를 풀고 있죠. 그리고 항상 풀었던 문제집이라도 형식이 달라지고 답안지가 옆에 없으면 체감 난이도가 한 2배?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마 많이 느껴보셨을 것 같아요. 첫 번째 사연자분은 아무래도 주변 사람들보다 문제 분석, 답안 작성, 계산기 이런 게 느린 거에서 좀 스트레스도 받으신 것 같은데 아마 제 생각에는 그래도 어쨌든 문제집이 회독수가 좀 부족하지 않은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험 형식으로 문제집을 우리가 풀려면 최소한 문제집을 답안 없이 풀 수 있을 정도의 학습은 되어야 하는데 그게 조금 안 되시다 보니 문제 분석하는 것도 오래 걸리고 답안을 쓰는 것도 이제 오래 걸리고 계산기는 아무래도 문제집 자체를 연습을 많이 안 해보셨다 보니까 계산기에 익숙지 않아서 시간이 느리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중급 문제집이 독종 범위로 들어오고부터는 제가 매주 어느 문제를 시험을 칠 거다라는 걸 공지를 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문제를 좀 위주로 해서 몇 문제가 이제 추려졌으니까 그것만으로라도 좀 해당 문제를 많이 풀어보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연자님은 제가 문제집을 많이 풀어오라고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러려면 자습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독종이 매일 1시까지 진행하고 또 수업도 있으면 시간이 좀 안 나니까 문제집 진도를 좀 언제 빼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으셨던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전범위를 우리가 어떤 문제가 나올지 모르니까 전범위를 좀 풀었었어야 하는데 이제는 범위를 좀 알려드리니까 그 문제 위주로 좀 학습을 하시되 처음 회독을 하실 때는 입문 문제집은 쪼락, 그 다음에 중급 문제집은 예시 답안을 좀 참고하시면서 첫 회독은 좀 빠르게 하시고 이제 두 번째 회독부터는 이제 스피드 있게 문제를 풀어 나가시면 아마 문제집 회독하는 시간이 조금 더 줄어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말에는 독종이 없으니까 주말을 좀 활용을 하셔서 하루 종일 좀 문제집을 푼다라고 생각하시고 진도를 좀 확확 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처음 공부를 하시다 보니까 당연히 힘들 거다라는 거는 저도 공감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한정된 시간 안에 주어진 학습량은 꾸준히 힘들게 힘들게 좀 해주셔야 해요. 그래야 어느새 실력이 많이 늘어있는 나를 발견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지금이 너무 힘들다고 계속 뒤처지게 되면 두 달, 세 달, 네 달 지나도 계속해서 뒤처져 있는 나를 발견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런 일이 없으려면 그래도 최대한 내가 낼 수 있는 모든 시간을 내서 문제집 회독도 늘려가시고 독종도 좀 꾸준히 힘들더라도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까 두 번째 사연자분이 시간이 없다 보니까 하루에 잠을 2시간 반 이렇게 줄여서 공부도 해봤다라고 하는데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컨디션도 많이 떨어지고 공부에 집중도 좀 안 되고 그러셨을 텐데 우리는 중간고사랑 기말고사를 준비하는 게 아니죠. 내년 있을 레이스에 대비를 해야 하는데 초반에 이렇게 너무 수면 시간을 줄여가면서 공부를 하시다 보면 이제 후반까지 지쳐서 못 가게 되는 경우가 많으니까 최소한의 한 대여섯 시간 정도의 수면 시간을 확보를 해주시고 남는 시간을 좀 밀도 있게 사용을 하셔가지고 공부를 해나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문제 푸는 속도가 조금 느려가지고 독종에서 도저히 이제 시험으로 좀 할 수가 없으신 분들은 일단 오셔서 독종에서 푸는 문제들 내가 할 수 있는 건 좀 시험으로 풀어주시고, 그리고 이제 남는 시간에 내가 미처 못 풀었던 문제들은 문제집 좀 가져오셔서 학습을 하시면 독종 시간을 좀 밀도 있게 효율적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독종 시간에 문제 풀고 노시는 분들 좀 있는 것 같은데 그러지 마시고 남는 시간을 좀 활용을 하셔가지고 그때 회독을 할 수 있는 시간으로 좀 가져가시면 시간 확보가 좀 더 잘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세 번째 사연 한번 같이 볼게요. 세 번째 사연 먼저 사연 좀 읽어드리면 제가 동차를 한 번에 준비하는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나중에 1차 공부할 시간이 아예 없을 것 같아서 불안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독종을 안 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고민도 했어요. 근데 또 안 하자니 더 뒤처질 것 같고 그렇다고 하자니 1차 공부도 못할 것 같아서 엄청 불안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7월, 8월부터 1차 준비하면 된다고 들었는데 그때부터 준비하면 되는 걸까요? 제가 1차 떨어져서 많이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더 일찍 준비하고 싶은데 그러기에는 실무 공부하느라 너무 바빠서 궁금합니다. 그리고 7, 8월에는 1차 공부할 시간이 나긴 할까요? 2차 공부하고 독종까지 하면 지금처럼 시간이 아예 없지 않을까요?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아마 작년에 1차를 조금 준비하시다가 조금 사연이 여의치 않아가지고 1차에 좀 안타깝게 불합격을 하신 분이신 것 같은데 지금 아마 주변에 이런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특히 우리 동차 준비하시는 분들은 1차를 해보신 분들이 있고 안 해보신 분들이 있을 건데 어쨌든 이제 동차를 준비한다라는 거에서는 같은 궤를 하고 있으니까 좀 같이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동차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유예로 준비하시는 분들보다는 시간이 없을 수밖에 없어요. 같은 시간 동안에 1차, 2차를 같이 해야 되니까. 그러면은 이제 동차에서는 결국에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하고 그다음에 1차, 2차를 어떻게 배분을 할까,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 동차 준비하시는 분들은 생동차 기준입니다. 1차 처음 하시는 분들. 그래서 첫 번째 목표는 크게 커리큘럼을 일단 좀 끊어가지고 목표를 가져가셔야 되는데 첫 번째로는 8월까지 기본 강의 완강을 해주시는 거. 5과목 다. 그 다음에 12월까지는 문풀을 5과목 다 완강을 해주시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시험 해가 바뀌고 나서는 실전 연습해 주시면서 마무리 강의들, 뭐 마무리 특강이나 핵심 요약 이런 강의들 수강을 해주시는 게 크게 세 가지로 좀 끊어서 우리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기본 강의를 8월까지, 그 다음에 문풀 강의 12월까지 완강을 하는데 대전제는 우리 애초에 커리큘럼 자체는 2달짜리 커리큘럼입니다. 모든 강의들이 기본 강의 2달, 문풀 강의 2달 이렇게 잡혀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 6월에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기본 강의 8월까지 완강이다라고 하면 3달인 거죠. 기본 그 다음에 문풀은 9월부터 12월까지니까 4달인 거고, 그러니까 커리큘럼에서 강의가 올라오는 속도 대비 절반 정도, 아니, 2배 정도의 시간을 들여서 강의를 들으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실제로 올라오는 커리큘럼보단 절반 정도의 내가 강의만 수강을 해도 완강을 할 수가 있겠죠. 일단 좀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동차 준비하시는 분들 아까 사연에서는 7, 8월부터 하면 된다라고 했었는데 아마 이제 1차를 한번 하셨던 분이라서 그런 것 같고, 처음 1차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제부터 강의를 좀 들어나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8월까지 좀 넉넉하게 기본 강의를 들을 수가 있고, 7월부터 들으려고 하면 기본 강의도 워낙 강의 수가 많아서 강의만 듣다가 끝날 거예요. 그러니까 6월부터 이제 강의를 천천히 듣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6월부터 1차를 준비하라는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총 공부 시간, 1차에 들어가는 총 공부 시간을 한 달 더 늘리라는 얘기가 아니라 6월부터 8월까지, 그 다음에 9월부터 12월까지, 그 다음에 마지막 3월까지를 기간을 조금 늘리되 한 달에 들어가는 시간은 좀 줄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만큼 2차를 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2차를 이제 동차, 1, 2차를 동차로 합격하려면 가장 중요한 건 1, 2차가 병행되는 기간을 최대한 늘려주는 겁니다. 이제 1차 시험이 4월에 아마 있을 것 같은데 해가 바뀌면서 1, 2, 3월을 전부 1차만 한 사람, 왜냐하면 조금 늦게 시작해서, 아니면 6월부터, 올해 6월부터 시작을 해서 초반에 좀 공부를 해놨기 때문에 거의 한 3월 정도에만 1차를 전력으로 하면 되는 사람이 있다라고 했을 때 절대적으로 들어가는 총 공부 시간은 둘 다 100시간이라고 하더라도 동차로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은 후자가 훨씬 높습니다. 즉 1, 2차를 병행한 기간이 길수록 동차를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은 늘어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 4월 시험이라는 거를 1차 시험을 바라보고 오니까 1, 2, 3월이 1차한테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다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2차 시험이 7월이기 때문에 1월부터 3월은 2차한테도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에요. 근데 이때 2차를 아예 놔버리면 그때 해야 되는 2차에 대한 걸 못하게 되고, 그다음에 올해 준비했었던 2차의 감이 다 떨어져 버려서 3달 동안 이거를 채우기는 사실 쉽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1차를 좀 일찍 시작하시면서 조금씩 조금씩 가져가시되 1, 2차의 병행 기간을 최대한 늘려주시는 게 동차 합격의 가장 좋은 지름길입니다. 그러니까 6월부터 1차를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 이제 작년에 1차를 좀 하셨던 분들은 이게 사람마다 아마 상황이 다를 거예요. 정말 아깝게 1차에 떨어지신 분들도 있을 거고, 작년에 준비 기간이 너무 짧아서 거의 공부를 많이 못 하시고 1차에 떨어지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런 분들한테는 개별적으로 언제부터 공부를 시작해야 되는지가 좀 달라질 거기 때문에 그러신 분들은 이제 개별적으로 좀 상담을 진행하시면서 계획을 다시 잡으셔야 될 필요가 있고, 생동차로 하시는 분들은 6월부터 1차를 시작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동차를 목표로 하시는 분들은 제일 안 좋은 건 2차에 집착하다 1차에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쨌든 1차가 붙어야 2차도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1차에 대해서는 항상 자기 객관화, 내가 얼마나 공부를 했느냐, 내가 합격할 수 있는 권까지 올라왔느냐, 공부를 좀 더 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좀 판단하셔야 되고, 그거를 통해서 1, 2차의 비중을 좀 조절해 가시면서 계획을 계속해서 수정 보완을 해주셔야 됩니다. 계획 수정 보완은 저랑 같이 함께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동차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요게 아마 좀 많은 해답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사연 이제 같이 볼게요. 마지막 사연은 이제 독종 프로그램을 하고 계시는 분인 것 같아요. 독종 프로그램이 갖는 목적, 그 다음에 방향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좀 제시가 되어야 공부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사연이었습니다. 그래야 이제 정기적으로 독종에 대한 동기부여가 될 것 같다라고 하셔서 제가 이제 크게 OT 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기수별 구체적인 목표가 좀 어떻게 되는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독종의 가장 큰 목적은 첫 번째는 자습 시간 확보, 두 번째 학습 스케줄 제공, 세 번째 공부 범위 제공입니다. 그럼 일단 매일 오전 독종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거기에 출결 관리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자습 시간 확보는 여기서 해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학습 스케줄과 공부 범위 제공에 대해서는 매주 실문을 문제를 푸는 범위, 이게 기본 강의랑 기본 중급 강의의 범위를 가지고 정하고 있고, 그 다음에 매일 암기하고 있는 이론 법규의 범위도 기본 강의랑 싱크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매일 진행하는 과제가 결국엔 여러분들이 지금 해주셔야 될 학습 스케줄과 공부 범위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걸 계속 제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전체적인 독종의 목표이고요. 그 다음에 독종은 지금 진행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내년 기수별로 계속 진행이 되게 될 텐데 기수별로 조금씩 목적은 다릅니다. 일단 지금 진행하고 있는 독종 입문 같은 경우에는 실무는 기본 강의 진도에 맞춰서 기본 문제들의 회독수를 늘리는 것. 제가 입문 문제집도 그렇고 중급 문제집도 그렇고 모든 문제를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문제를 좀 발췌해서 시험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제 기본 강의들 진도에 맞춰서 이 문제는 꼭 풀어줘야 된다라는 문제를 가지고 걔네들의 회독수를 늘리는 게 실무에서의 목표가 되고 있고요. 이론법규 같은 경우는 일단 기본 강의 진도에 맞춰서 암기를 통해서 한 번 더 쟁점을 복습하는 것. 두 번째로는 키워드, 지금 알아야 될 최소한의 키워드의 암기. 요게 지금 기본 입문에서의 이론법규의 목표입니다. 두 번째로 이제 독종 0기랑 1기 같이 좀 묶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독종 0기 1기는 매주 이제 토요일에 진행될 스터디, 얘를 대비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토요일에 시험을 치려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뭔가 준비가 되어야 하잖아요. 그래서 그 준비를 시켜드리는 게 독종 0기 1기에서의 목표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진도별로 이제 스터디가 진행이 될 텐데, 그에 맞춰서 실무는 진도별로 문제집을 다시 회독을 할 텐데, 입문할 때보다는 당연히 조금 더 어려운 문제 위주로 특히 중급 문제집에 종합 문제까지 넣어서 회독을 진행할 예정이고요. 이론 법규 같은 경우는 해당 주차 토요일에 스터디를 보기 위해서 세트로 이제 암기, 이게 어떤 쟁점이 있으면 이러한 목차가 나와야 되고 그 안에 목차에 들어가는 내용들은 이런 것들이 있다라는 세트 암기 및 시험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독종 2기 같은 경우는 실전 연습에 들어가기 바로 직전 기수입니다. 그래서 시험과 좀 익숙해져야 하는 기수인데, 구체적으로 실무는 진도별로 기출 문제를 이제 회독을 할 거예요. 그 전까지는 문제집을 회독했다면 이제 기출 문제 좀 회독을 할 예정이고요. 이론 법규는 진도별로 세트 시험을 칠 예정입니다. 암기는 이제 1기까지 해서 끝이 난 거고, 2기부터 이제 계속해서 시험을 칠 예정이고, 마지막으로 독종 3기, 그 다음에 4기는 정말 실전 연습이에요. 그래서 매일 실무, 이론, 법규 전부 다 100점 100분 시험을 칠 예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마지막 시험장에 들어가기 직전까지 이제 매일 100점 푸는 연습을 할 예정이니까 앞으로의 독종 스케줄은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 이걸 좀 참고하시면서 1년 동안의 공부 커리큘럼을 어떻게 해나가면 될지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정도가 이제 여러분들이 좀 고민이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 사연 좀 읽어드리고 그 다음 거기에 대해서 좀 답변을 드린 것 같은데, 궁금하셨던 것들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조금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까지 하고 고민 상담 진행을 하고요. 그래서 오늘은 새롭게 오픈한 황현아의 감쪽 상담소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학원 소식, 그 다음에 이제 기관별 공부 방법, 고민 상담 등 다양한 정보랑 콘텐츠 가지고 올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그 다음에 이 영상들이 여러분의 수험 생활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민은 저희가 할게요. 공부는 여러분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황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